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역줄기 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미역줄기는 우선 소금기를 깨끗이 제거해 주시고요. 깨끗이 씻으신 후 삼십 분 정도 물에 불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끓는 물을 준비하시고요. 비린내 제거를 하기 위해서 잠깐 데쳐 줄 거예요. 아주 살짝만 데쳐 줄 건데요. 일단 넣어주시고 색이 변할 정도로만 잠시만 데쳐주시면 돼요. 예, 색깔이 변했는데요. 찬물에 씻어서 준비하도록 할게요. 데친 미역줄기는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준비해 주시고요. 후라이팬에 기름을 둘러 준비해 주세요. 팬에 미리 준비한 양파와 당근을 볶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미역줄기를 넣어줄게요.
미역줄기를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저는 간을 소금을 약간 넣어줄 거고요. 모자란 간은 조선간장으로 맞춰줄 겁니다. 미역줄기 볶음은 밥 반찬으로 먹어도 맛있는데요. 남은 미역줄기는 비빔밥 해먹을 때 넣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조선간장으로 약간 모자란 간을 해줄게요. 마늘도 한 숟갈 넣어줍니다. 제가 요리 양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요. 기본 이 인분 이상 되고요. 사 인분까지도 아마 될 것 같아요. 불을 꺼주시고요. 통깨를 뿌려주시면 완성됩니다.